한 번도 어제와 같은 오늘은 없었습니다. 지나온 시간보다 더 큰 역사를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가 있어 우리의 심장은 벅차오릅니다. 불가능의 도전에 최초가 되고 낡은 생각을 혁신해 최고가 되는 대학. 아름다운 인재의 샘, 가천대학교가 세상을 움직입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변화의 바람, 가천대학교. 소프트웨어, 바이오 나노, 인문, 교양에 특성화된 가천대학교는 대한민국 창조경제의 메카, 판교와 서울을 잇는 중심에서 실용인재 양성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의료보건 분야에 특성화된 메디컬 캠퍼스는 병원 연구소와 연계해 세계로 통하는 메디컬 파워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통합과 변화, 혁신의 오늘을 지나 내일을 마주한 가천대학교. 그 경쟁력은 어떤 도전으로 이어질까요?
안녕하세요. 법학과에 재학 중인 김지윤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진학 후 정치와 법 과목을 배우며 법학에 흥미가 생겼고 법을 집행하는 기관인 검찰청에서 근무하는 검찰직 공무원을 꿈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법조문 읽는 것도 좋아하고 법을 잘 아는 사람이 없어 제 주변에 피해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저 또한 비슷한 경험이 있었고 그렇게 법을 배워 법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이렇게 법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법이랑 정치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고 특히 형법을 자세히 배워보고 싶어서 법학과를 선택하였습니다.
사람이 살고 있으면 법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 아주 오래전부터 법학은 원래 있어 왔던 것입니다. 어떤 분쟁이 생기면 다 법학적으로 해결될 수밖에 없는 것이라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분쟁의 최종적인 해결 절차다. 그렇게 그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 학과의 장점은 사회에 있어 필수 불가결한 요소인 법을 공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학문을 배운다는 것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과 내 형법학회 등의 학회가 활동 중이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은 법 분야별 학회와 로스쿨 동아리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진로 특강이나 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존재하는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법학과에는 실습 시험보단 판례를 이해하고 푸는 수업과 교수님과 서로 소통하는 시간들이 많으며 다양한 예시 상황과 실제 주변에서 겪는 상황에서 잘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 과목에서 배운 내용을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예, 저희 학교 법학과의 가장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저희 학교 법학과 교수님들이 상대적으로 다른 대학 법과대학 교수님들보다는 젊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 대한 어떤 애정이랄까 열의가 있으셔서 아마 여러분들 찾아가서 질문하거나 진로 상담을 하거나 궁금한 걸 물으면 좀 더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대답해 주실 수 있고, 또 실무 교수님들, 변호사 하시는 분들도 또 두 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사적인 어떤 문제 상황이 있을 때도 선생님 찾아가서 여쭤보고 하면 좋은 대답을 얻을 수 있고, 그것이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수업이 나름대로의 재미를 가지고 있지만 저는 형법 수업과 회사법 수업이 가장 재밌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법 수업은 법이 나오면은 영화랑 판례, 교수님의 경험 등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고, 회사법 수업은 교수님께서 학생들의 생각이나 의견도 물어보심으로써 소통을 많이 하면서 수업을 해주셔서 재미있었던 수업으로 기억됩니다.
우리 학과 특성상 실습이나 실험 과목이 없기 때문에 교수님의 강의를 위주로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통한 학습뿐만 아니라 지난 학술제에서는 모의재판을 진행하였고 학생들이 자체적으로 스터디 그룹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도와가며 학습할 수 있습니다.
법학과에는 실습 시험보단 판례를 이해하고 푸는 수업과 교수님과 서로 소통하는 시간들이 많으며 다양한 예시 상황과 실제 주변에서 겪는 상황에서 잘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 과목에서 배운 내용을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예, 아마 일 학년 일 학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 접하는 것이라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법학 통론이라고 해서 법학 전반을 쭉 다 공부하는 과목과 헌법 총칙, 우리나라 헌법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역사 뭐 이런 것들을 좀 배우고요. 일 학년 이 학기 정도에는 이제 민법 총칙, 형법 총칙 이래서 총칙이 붙어 있는 거는 일반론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배우고요. 이걸 바탕으로 그 이 학년 일 학기에 가면 민법 중에 채권법, 형법 중에는 형법 각론 이런 식으로 앞 과목을 바탕으로 뒷 과목이 이어지는, 그래서 삼 학년, 사 학년에 가면 좀 응용 과목에 해당하는 형법 연습, 민사소송 연습 이런 연습 과목, 실무 과목에 가까워지는 과목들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법학과는 해당 학과를 졸업하면은 무조건 이 직업이라는 생각이 없이 졸업 후에 다양한 직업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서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공무원 시험에도 접근하기 한결 쉬워지고 법학이라는 지식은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습니다.
졸업 후 희망 진로는 경찰 공무원이고 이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미리 토익과 자격증 등 추가 점수를 받는 것들을 미리 찾아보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법학과에서 배우는 헌법, 형법, 형사법이 경찰 공무원 시험 과목과 겹쳐 있어 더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검찰직 공무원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검찰직 공무원이 되려면 공무원 시험에 응시하여야 하며 해당 시험에서는 법학과 교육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형법과 형사소송법 과목에 응시하여야 합니다. 저는 형법과 형사소송법 외에도 다른 법학 지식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였고, 그것을 위해 현재 일 학년 전공 기초부터 꼼꼼하게 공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법과대학을 희망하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약간 보수적으로 공무원이 되겠다, 뭐 이렇게 소박한 목표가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도 좋고, 좀 더 도전적으로 변호사가 되겠다, 전문 자격이 되, 자격증을 가지고 활동하겠다. 그러니까 약간 도전적인 분이 있으면 본인의 노력하는 만큼 성취가 있고 보람이 있는 그런 분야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다 좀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